혹시 이 문제 기억나시나요? 제가 아마 열여덟 번째 에피소드에서 시도했던 문제랑 초반은 비슷해요. 제가 지금 영상을 편집하면서 보니까 열여덟 번째 거랑 문제가 위에가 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번보다 많이 올라갔는데 초반은 비슷한데 위에 부분 좀 달라요. 이거를 저번부터 시도를 하고 있는데 계속 실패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유가 정말 슬프게도 그런데 정말 슬프게도 제가 진짜 딱 진짜 일 센티미터, 아니 정말 일 센티미터가 부족해가지고 계속 실패를 하고 있어요. 이게 초반에도 좀 어려운 문제긴 한데 이제 왜 제가 실패하는지를 보시게 될 거예요. 제가 머뭇머뭇 거리고 있잖아요. 저 위에 있는 까만색 벽에 있는 저 홀드를 잡아야 돼요. 그런데 저 홀드가 제 키에 비해서 좀 높게 있어요. 그래서 계속 손이 스치긴 하는데 이게 마음처럼 잡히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왼손을 방향을 바꿔서 잡아보라고 조언도 받아서 방향도 바꿔봤는데 지금은 제가 이날 처음 시도한 거여서 조금 감을 잃었고, 두 번째 시도했을 때는 다시 손 모양을 바꿔서 발을 조금 더 올린 다음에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힘들어요. 팔 힘이 많이 들어간다고. 하지만 역시나 스치기만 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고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고 힘은 빠지고 있고, 그래서 다시 시도합니다. 이번에는 살짝 팔을 돌리면서 뻗어봤더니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잡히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손이 홀드를 스치고 있는 시간이 좀 더 길어졌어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 다시 한번 시도해보려고 하는데 약간 방향도 틀어봤습니다. 근데 방향을 트니까 중심을 잡기 힘들더라고요. 일어나지 못했어요.
아, 저걸 어떻게 해?
이게 진짜 오늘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았습니다. 왜냐면 이때 이미 두 시간 정도 클라이밍을 한 후여가지고 힘이 빠질 대로 빠져서 손이 덜덜덜 거렸어요. 조금의 장족의 발전이라면은 이제 첫 번째 왼손 홀드를 잡을 때 발을 딛지 않고 그냥 팔을 뻗어서 올라간다는 약간의 요령이 생겼습니다.
또 저는 고뇌를 하게 돼요. 손을 왼손을 다른 방향으로 잡으라 해서 잡았는데 조금 더 닿긴 했지만 제가 진짜 위에서 안 보여서 그렇지 손으로 계속 내달내달 하고 있거든요. 근데 잡히지 않더라고요. 정말 제가 일 센티미터만 더 팔이 길었다면 저걸 할 수 있었을까요? 아쉬움이 남는 문제였습니다.